오늘은 폴가이즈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요즘 핫한 게임이죠. 자, 한번 저번에는 찍먹을 해봤으니까 오늘은 부먹으로 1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1등 안 해봤어. 잡는 거 보니까 오늘 기억했다, 얼굴. 징표 찍어놨다. 야, 누나라! 너 아이디 안 보인다고 지금. 4420! 차번호 4420. <laughs> 오, 아! 오, 자연스러웠어, 자연스러웠어. 의도했던 대로! <laughs> 담궈, 담궈. 새끼들이. 잡아, 잡아. 아, 네. 아, 네. 고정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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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, 죄송. 존나 놀라가지고 고정키. <laughs> 아니, 인성질이 아니라 저 봐봐. 저기서 잡으려고 저거 빡대기 타고 있는 것 봐. 담글라고. 그 건방진 녀석들. 꼴찌로 들어왔네. 멱살 잡혔어 가다가. <laughs> 수지방. 축구? 가 아니네? 와, 이거는 유지하는 거야? 축구보다 어렵네. 이거 어떻게 해? 엄청 힘들 것 같은데. 일단 처음 하는 거니까 방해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처음 하는 거면 방해부터. 파란 녀석을 집중 마크하는 걸로. 자, 한 놈만 팹니다, 저는. 어차피 꼴등만 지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어서오세요. <laughs> 오케이, 넘어갔죠? <laughs> 그래! 넘어오기만 해봐. 그냥 바로 또 탈락, 탈락, 넘겨버리지, 그냥. 넘겨버리지. <laughs> 파랑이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허락받고 해, 허락받고 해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진짜. 안 돼요. 제 허락받고 넘어오세요. 안 돼요. 아, 0점 편안. <laughs> 저, 넘어온다, 넘어온다. 넘어오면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어림도 없지. 안 되지, 안 되지. <laughs> 넘겨, 넘겨, 넘겨. 빠생.
아, 꼴등 확정? 파랑색을 내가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라클롤. 아, 이거 그거구나. 아, 이거 조별과제잖아. 아, <laughs> 나 이거 진짜 싫어. 왜 전부 다 앞으로 간단 말이에요. 아무도 안 굴리고. 전부 다 앞으로 갈걸? 굴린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야. 근데 내가 굴려야 돼. 아, 조별과제야. 나 이제 조장이라고. 바보들아. 야, 굴려 굴려. 천천히. 너 지금 꼴찌라고. 짜식! 부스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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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개새끼야! 막지 마라, 이 개새끼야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저 개새끼 막아 좀. 부스타! 어? 그렇게 된다 이거지? 그래? 파랑! 접수했어, 파랑. 내가 파랑 싫어한다 말했지? 너네들이, 어? 파란 놈이 먼저 시작했어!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하고 있었는데 누구들이 먼저 시작했다니까? <laughs> 인정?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했잖아. 1등. 파랑 떨어져라. 제발. 제발, 제발 떨어져. 제발 떨어져. 그치, 그치, 그치. 노랑 힘내라. <laughs> 망연자실. 망연자실. <laughs> 망연자실. <laughs> 야, 우냐? 야, 업보라는 것이다, 이게. <laughs> 망연자실 졸라 귀엽네. <laughs> 근데 게임도 게임인데 약간 인성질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재밌긴 하네. 왜 저격하는지 알겠다. 아, 못 잡았어. <laughs> 재밌어. 애들 멱살 잡는 게 너무 재밌어. 에헤, 못 가요. <laughs> 뭐야, 이게. 뭐지? 애들 멱살만 잡고 있었는데 라운드가 종료됐잖아. 가자고. 이것도 은근히 운빨이 존재하더라고요. 살짝. 살짝. 나 좀 잘하는 듯. 살짝. 오호! 혜미야! 갑자기 왜 그래? 왜 이렇게 잘해? 한 번도 안 맞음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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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개새! 저기요! 저기요! 아니, 아니, 씨부레! 야! 야! 이거, 야, 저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진짜로? 아니.
완전 상위권이었는데. 어? 아니 완전 상위권이었는데. 저거 뭐야? 쟤 왜 이렇게 빨라? 저거 핵임? 존나 빠른데? 나 잘못 본 거 아니지? 저거 방금 미친듯이 빨리 나간 친구 하나 있었는데? 그러니까 이 게임에 핵을 쓰더라니까. 세상에. 이거 망조가 들려나 이거? 스피드 핵이네, 스피드 핵. 그런데도 떨어지죠? 핵 써도 떨어지죠? 병신 새끼죠? <laughs> 스피드 핵 쓰는데도 내 옆에 있죠? <laughs> 병신 새끼죠? 수듐. <laughs> 수듐. 수듐. 아, 떨어졌다. 저 새끼 찾아보자. 어딨냐? 얘인가? 뒤졌냐? 뒤졌나 보네. <laughs> 뒤졌네. 맞네. 뒤졌나 보네. 내 옆에 있더니 뒤진 듯.
혜미님, 혜미님 핵 쓰시면 어떡해요? 흐 개못해.
<laughs> 개못해. 쟤는 진짜 개못핵이야. 핵 쓰고도 지는 능지. 확인 잘했다. 아, 점프클럽. 근데 왜 이게 나태지옥이야? 아, 신과 함께. 나 신과 함께를 잘 몰라가지고. 아. 근데 이게 가만히 있으면 당연히 쉽지 않을까? 애들을 담궈야 되지 않을까? 잡아서 일단 시비를 다 거는 거지. <laughs> 그 패턴! 야! <laughs> 다 죽어라! 꾸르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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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어라! 꾸르르르 꾸르르르. <laughs> 나만 죽을 수 없지. 마지막. 아, 산 넘어져요. 오케이. 이거 그냥 달리기만 하면 돼. 1등 가나? 아, 도키도키해. 가자! 달려! 달려! 일단 달려. 절대 멈추지 마. 멈추지 마. 달려, 달려. 멈추지 마. 달려. 그냥 달려. 계속 달려. 혜미야, 멈추면 안 돼. 짤! 괜찮, 괜찮. 달려, 달려, 달려. 아, 짤! 아, 두 번 지체됐어. 아직 모른다, 아직 모른다, 아직 모른다.
딸! 좀 알 것 같다. 느낌이 왔다. 화자! 화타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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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Nice! Nice! 막차 nice! Nice nice. 와, 이걸 마지막에 지나가다가 한 명이 떨어지더라고. 아, 나이스. 아, 시청자도 들어왔네. 아. <laughs> 좋아. 뭐가 나올까? 바닥? 아, 산. 산? 아, 이거 좀 어려운데. 아, 하나도 안 맞고 어떻게 가, 이걸. 일단 갔다. 스무스하게. 이쪽, 스무스, 이쪽, 스무스, 이쪽, 이쪽, 이쪽. 저 닭새끼, 닭새끼, 닭새끼. 한 번은 맞겠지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카이, 오카이, 오카이. 흐름대로, 오카이, 오카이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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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 깨비. 얘. 아. 치킨, 잉, 치킨, 잉, 치킨. 아깝다. 아, 저 닭이 한 번은 안 걸리네. 때마침 서버가 터진 건가? 아, <laughs> 때마침 서버가 터진 것 같은데.